아, 오늘 우리 장, 우리 장에서는 이 테슬라 이야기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테슬라 이야기를 빼뜨릴 수가 없는데요. 어, 내일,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내일이죠. 현지 시간으로는 이십삼 일, 이 테슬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시장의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기술주들이 상승세를 보인 가운데 테슬라만 유독 삼 점 사 퍼센트 폭락하면서 장중 한때 백사십 달러 선이 붕괴되기도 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테슬라 주가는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하락했는데요. 한때 이렇게 시장을 압도했던 테슬라가 이렇게 어려움에 처하게 된 이유가 뭔지 한번 찬찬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짚어보면요. 이 전문가들은 테슬라에 대한 다섯 가지 악재를 봉착했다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모델 투 개발 지연으로 인해서 신차 출시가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이는 테슬라의 미래 성장 전략에 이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또 두 번째는 일론 머스크가 자랑하던 사이버 트럭이 자발적인 리콜 상황에 처하게 됐다는 겁니다. 게다가 올해 팔월 출시될 것으로 예정돼 있던 로보택시 또한 아직 실행이 대-, 단계에 이르지 못한 상황이고요. 우주여행의 대중화를 목표로 한 스페이스엑스 역시 대중화가 지연되면서 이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의 손실이 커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으로 현지 시간 내일 이십삼 일 예정된 테슬라의 실적 발표는 투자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지표가 될 텐데요. 시장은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테슬라가 앞으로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다른 움직임에 따라서 이 투자자들의 반응도 달라질 텐데요. 앞으로 더 주목, 오수다에서 이 소식도 더 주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슬라 주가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무려 칠 거래일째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보도된 뉴스를 보니까 이 장중에 오십이 주 신저가를 또 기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전반적으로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말씀해주신 모델 투 역시 이 처음에 로이터에서는 아예 모델 투의 개발이 취소가 됐다 이런 보도가 나왔었는데 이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아니다, 지금 로이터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반박을 하기는 했지만 그럼 도대체 모델 투가 언제 개발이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한 보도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요. 어, 이런 좀 악재를 덮기 위해서 팔월 중에 로보택시를 출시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또 일론 머스크가 했는데 이 로보택시 출시 역시 좀 요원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여기다가 이 중국 시장에서는 전기차 관련된 이 경쟁이 날이 갈수록 심화가 되면서 중국 시장 내에서 적자를 기록할 수도 있겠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 테슬라가 전기차를 판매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소비자 심리가 어떤 쪽으로 향하냐도 좀 중요한 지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최근 들어서 이 소비자들의 불만이 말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 테슬라 차값이 횟값도 아니고 이 시가로 받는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 이 이달 초만 해도 테슬라는 이 차량의 가격을 좀 올리면서 수익성을 개선하려는 시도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안 팔리고 시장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오히려 한 달도 안 되어서 더 큰 폭으로 가격을 인하하는 방법을 택해버렸는데요. 먼저 산 소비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들이 좀 테슬라 주가에는 계속해서 악영향으로 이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찌 됐든 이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 자체만 놓고 보자면 대단한 사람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이 지금 현재 미국의 정부, 바이든 정부는 계속해서 좀 테슬라 패싱을 해온 입장이긴 한데 여기에 좀 반박을 해오면서 연일 정부와 이 정면 승부를 띄우고 있는 게 일론 머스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경영에 쏟는 힘보다도 여기저기 좀 싸우는 데 드는 힘이 또 만만치 않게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테슬라의 일 분기 실적 악화 좀 자명한 사실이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영업이익 역시 좀 급감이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 분기 판매량 역시 감소입니다. 아, 테슬라 매출도 지금 감소 우려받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런 상황이 이 테슬라만의 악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런 추락이 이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을 가지고 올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테슬라의 영향을 받는 국내 증시 업종들, 자동차, 자동차 부품, 이차 전지 이런 종목들 좀 많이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오늘 우리 장에서는 이 완성차 업종들 그리고 자동차 관련된 업종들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 케이지 모빌리티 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움직이고 있고 현대차, 기아 역시 지금 상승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 이거는 자동차 업황 때문이라기보다는 최근 들어 높았던 환율 그리고 저 피비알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주에 곧 발표가 될 실적 발표를 두고 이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서 풀이가 됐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거보다도 이제 테슬라와 좀 관련이 있는 거는 이차 전지 업종들을 또 저희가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이차 전지 업황은 좀 아직까지 멀었다, 이런 평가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장에서도 에코프로 비엠은 좀 하락세 유지하고 있네요. 어, 이런 상황에서 우리 테슬라가 앞으로 어떤 흐름을 가져가느냐에 따라 이차 전지 업황 그리고 자동차 업종들의 앞으로의 시장 상황 흐름도 이 어떻게 흘러갈지가 판가름이 날 테니까 계속해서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이슈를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부터 좀 뜨거웠던 하이브 얘기입니다. 하이브에서 대단한 집안 싸움이 났습니다. 이 주가가 어제 칠 퍼센트대 빠졌고 오늘도 또 지금 하락한 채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국내 최대 연예 기획사죠. 이 하이브가 크나큰 내분에 휩싸이게 된 건데요. 이 하이브 본사가 걸그룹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 경영진에 대한 감사에 착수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감사에 착수한 내용을 조용히 내부적으로 처리를 한 게 아니라 외부로 이제 표출을 시켰다 하는 것은 갈 때까지 가보겠다 이런 의사가 좀 담겨 있는 거거든요. 어떤 문제가 좀 있었냐 하면 어도어 경영진이 경영권 탈취 의혹에 이어서 걸그룹 아일릿이 이제 뉴진스를 표절했다 이런 논란까지 한꺼번에 불거지게 된 건데요. 어, 단기간에 끝날 것 같은 일이라고 보는 분들은 잘 안 계시고 아무래도 상당한 후폭풍을 예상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작스러운 악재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하이브의 주가는 어제 큰 폭으로 한번 하락을 했고요. 오늘 장에서도 지금 하락 흐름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현재 주가는 전일 대비해서 일 퍼센트대 빠진 구간에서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증권가에서는 이런 내분 사태로 인한 영향이 좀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난 뭐 에스엠 사태도 그렇고 이 연예 기획사에서는 아티스트가 정말 실질적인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소음이 좀 쉽게 진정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분석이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어도어와 하이브 간의 갈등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어도어 경영진은 하이브가 외부 투자자에게 지분을 매각하도록 유도하는 계획을 세웠다고 이 하이브 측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도어의 주요 주주 구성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하이브가 팔십 퍼센트 그리고 민희진 대표가 십팔 퍼센트입니다. 이에 대해서 민희진 대표는 어도어 경영권을 탈취를 시도해 본 적이 없다고 반박하면서 본질적인 문제는 이 레이블 간의 표절 문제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특히 민 대표는 빌리프랩의 뉴진스에 대한 표절 지적을 하면서 이 하이브가 이 부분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이 문제에 대한 하이브의 대응을 이 감사가 아닌 이 표절 해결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하이브는 어도어 이사진에 대한 주주총회 소집을 요구하고 민 대표의 사임까지 요구하는 서한을 발송하는 등 아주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민 대표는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번 입장 발표가 뉴진스 멤버 그리고 법정 대리인들과 충분히 논의를 거친 이후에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양측의 입장 차이와 이 법정 공방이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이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는 건데요. 이는 투자자들이 또 관심 있게 봐-, 지켜보셔야 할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향후 어떻게 해결될지 저희가 잠시 후에 더 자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문제의 핵심은 이제 민희진의 개입 입증 여부를 이제 확실히 밝혀낼 수 있는지 없는지로 좀 흘러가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이 주목할 만한 이 포인트 좀 살펴보시면 현재까지는 민희진이 아니라 이 키맨으로 지금 좀 어, 많은 분들의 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부대표 엘씨의 소행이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 민 대표는 현재 자신이 탈취 시도를 한 적은 없다 이렇게 지금 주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증권가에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뉴진스 활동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다행히도 적다 이렇게 좀 전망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하이브 실적에도 큰 영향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는 합니다. 어, 이 부분이 잘 풀리게 된다면 오히려 이번 일 이후로는 좀 주가가 오히려 더 상승하지 않겠느냐 이런 분석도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뉴진스 같은 경우에는 어도어와 전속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이 하이브가 어도어의 지분을 팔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뉴진스는 계속해서 하이브의 아이피에 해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때문에 양측 모두 뉴진스의 아이피 훼손을 원치 않고 있기 때문에 뭐 오월 그리고 유월에 발매 예정인 음반 활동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은 좀 낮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증권가에서 다양한 리포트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잠시 후에 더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켓나우에서는 하이브와 또 어도어의 갈등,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의 변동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또 저희가 짚어봤습니다. 이런 시장의 복잡한 동향 속에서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각 종목에 대한 뉴스들, 그리고 시장 반응을 면밀하게 살피셔서 신중한 투자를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잠시 후 시장 마감 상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마감 시황센터입니다. 오늘 우리 국내 양시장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탄력적인 지수 흐름을 보였으나 코스피 마지막 판에 이 하락분을 보여주면서 영 점 이사 퍼센트 소폭 떨어진 이천육백이십삼 포인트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코스닥도 함께 보겠습니다. 코스닥도 코스닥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영 점 영사 퍼센트 오른 팔백사십육 점 이공 포인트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이어서 수급 상황 함께 보겠습니다. 우선 코스피입니다. 네, 여전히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오백십칠억 원가량 무-, 물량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개인과 기관 동반 매수세로 전환했습니다. 개인 천구백사십구억 원, 기관 삼백삼십구억 원가량 매수세 보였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수급 상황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기관과 외국인 동반 매도 물량 쏟아져 나왔습니다. 외국인 오백삼십일억 원, 그리고 기관 삼백십사억 원 매수세 보였습니다. 개인 나홀로 지수 방어해 주셨네요. 구백구억 원 가량 매수 포지션 가져갔습니다. 이어서 시총 상위 종목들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 코스피입니다. 네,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 보면 모두 파란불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반도체 투톱 여전히 힘을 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 점 칠구 퍼센트 떨어진 칠만 오천오백 원의 종가 형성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영 점 삼오 퍼센트 떨어진 십칠만 천 원의 종가 형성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을 제외하고는 빨간불로 불 켜내는 모습 볼 수 있었는데요. 에이치엘비 영 점 삼팔 퍼센트 소폭 오름세로 거래 마쳤고요. 알테오젠 오늘 좋습니다. 사 점 오칠 퍼센트 크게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차 전지주 여전히 힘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이 점 칠일 퍼센트 크게 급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마감 시황센터 박다였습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아, 오늘 우리 시장 좀 초반에는 좋은 흐름 보였는데 이 장 막판에 좀 상승분이 반납이 되는 모습이 나오면서 약보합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어, 그래도 오늘 우리 시장에서 좀 뜨거웠던 이슈들 몇 가지 있으니까요. 좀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시장에서 뜨거웠던 거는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뭐 하이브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네.
앞서서도 말씀을 한번 드렸지만 이 하이브에서는 이 어도어가 이제 하이브의 지분을 다른 회사에 매각하려는 시도를 보이면서 뉴진스를 좀 빼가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어, 민희진 회사 어도어 입장문에 의하면은 그런 시도는 한 적이 없고 오히려 자신은 이 아일릿이 뉴진스를 표절한 것에 대해서 좀 내부 고발을 했을 뿐인데 하이브 측에서 이를 외면하고 자신에 대한 감사로 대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비판을 직접적으로 했습니다. 여기서 좀 중요한 거는 과연 <laughs> 누구 말이 맞는지 이 부분일 텐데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충분히 어느 입장이든지 간에 주장들을 입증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계속해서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이브가 확보한 문건에 따르면 이 어도어 측의 문서에 하이브가 우리를 못 건드리게 하고 궁극적으로는 빠져나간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었다고 하고요. 아이비 업계에 따르면 이 어도어 경영진이 작성한 시나리오에는 이 하이브가 가지고 있는 지분들을 싱가포르 투자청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국부 펀드에 좀 어, 매각을 하도록 유도하는 내용 등이 담겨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민희진 대표는 자기 소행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민희진 대표를 제외한 이 이 퍼센트의 어, 어도어 지분을 가지고 있는 부대표 엘씨의 개인적인 소행일 가능성도 좀 살펴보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중요한 거는 이 부대표와 민희진 대표의 연결고리를 찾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 사건의 향방이 어디로 좀 흘러갈지가 집중이 될 것 같은 상황이고요. 이에 대해서 증권가에서는 좀 다양한 입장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건이 뭐 계속해서 장기화가 된다면 피프티 피프티 대 일처럼 아주 큰 악재로 작용을 하게 되겠지만 현재 지금 하이브가 역대급 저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일이 잘 끝나게 된다면 주가의 흐름에는 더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겠느냐, 저가 매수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입장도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반면에 이 일이 좀 장기적인 문제로 흘러갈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신중하게 관망세를 유지하자 뭐 이런 입장도 있다고 하네요.
네, 오늘 하이브 종가는 이십일만 원에 만들어졌고요. 전 거래일보다 일 점 일팔 퍼센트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이 사태는 단기적으로 시장에 충격을 줬지만 이 전문가들은 장기적으로는 또 큰 변화가 없을 것이라는 또 덤덤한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한화투자증권 리포트에서는 단기적으로는 멀티플에 영향을 주실 수 있으나 롱텀에서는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민희진 대표의 어도어 지분이 십팔 퍼센트에 불과하고 상반기에 예정된 이 뉴진스 활동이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점에서 이런 전망을 했는데요. 또 이 연구원은 뉴진스가 배제된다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하더라도 하이브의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영향은 십 퍼센트 이내로 추정되고 민희진 대표 배제 쪽으로 또 상황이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음.
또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도 리포트를 내놨는데요. 올해 어도어의 영업이익 기여도는 십사 퍼센트로 추정되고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비티에스의 완전체 활동 재개로 인해서 이 기여도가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이런 분석에도 불구하고 이 한화투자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모두 하이브에 대한 투자 의견을 buy, 매수의 기회로 유지하고 있으면서 목표 주가를 각각 삼십사만 원, 삼십일만 원으로 제시를 했는데요. 이런 전망과 함께 앞으로 이 하이브와 어도어의 사이의 경영권 분쟁이 어떻게 해결될지 오늘 하루 종일 시장이 주목을 한 하루였습니다. 계속해서 이 상황의 진행 상황을 저희 오수다에서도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정리를 해보자면 이 민희진과 하이브와는 뭐 이별을 택하게 될 것 같다라는 주장이 좀 전반적인 것 같은데 그럼에도 하이브는 건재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